어, 매 시즌 뭐 선수 영입이랑 이런 거랑 상관없이 항상 부담스러웠었고요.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서 크게 부담스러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워낙 개개인 선수들이 다 잘해서 진짜 팀워크만 좀 잘 맞춘다면은 어, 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큰 걱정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하나로 뭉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SK텔레콤 티원의 페이커 이상혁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새 단장을 하면서 작년에 아픔을 딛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직 팀원들과 합을 맞춘 지 얼마 안 돼서 케스파컵에서는 조금 부진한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번 LCK 스프링 시즌에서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SK텔레콤 t1 감독을 맡고 있는 김정균입니다. 어, 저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성적이 너무 안 좋았었는데 어, 이번 연도는 어, 정말 팬들이 만족할 수 있을 만큼의 경기력과 성적을 내서 팬분들을 만족시켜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